여러분, 오늘은 우리 요한계시록 12장의 말씀을 같이 묵상합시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12장은 인류 역사 전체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아담을 창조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의 모든 인류 역사를 한 장으로 요약한다면 바로 요한계시록 12장입니다. 이것은 교회와 사단의 싸움인 거죠. 우선 해를 옷 입은 여자가 등장합니다. 태양을 옷 입은 여자라는 의미입니다. 이 여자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이지요. 아담과 하와의 모임부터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들 공동체가 있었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야곱의 후손들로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바로 교회였습니다. 이 구약시대 교회의 사명은 여자의 후손이었습니다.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사단은 구약시대 내내 이 오실 메시아를 막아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여인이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데 그 아이가 태어나면 삼키려고 사단이 웅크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단은 구약 역사 속에서 끝없이 이 메시아 계보를 막아내려고 하였죠. 그런데 결국에는 사단은 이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철장으로 사단의 머리를 짓밟으시고 만국의 최후 승리를 선포하셨죠. 사단을 향한 최후의 최종적인 승리를 이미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사단을 무찌르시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가셨죠. 이제 신약교회에서 사단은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사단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단은 크게 화를 내면서 이제 예수님을 낳은 여자, 곧 교회를 박해합니다. 사단은 이 신약교회 내내 예수님을 낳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자 교회를 계속해서 박해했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큰 독수리가 두 날개로 자기 새끼를 날아서 안듯이 하나님은 교회를 안으시고 교회를 보호하셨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의 신약교회의 역사인 거죠. 사단은 끊임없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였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은 언제나 교회를 안식처에서 보호하셨습니다. 이제 사단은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예수님과는 싸울 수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께는 최후의 최종적인 완전한 패배를 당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사단의 화풀이 대상은 여자의 남은 자손들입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2장은 여자의 남은 자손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사단과 마지막 싸울 자들이죠. 신약교회, 2000년의 신약교회 전체 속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 바로 이 여자의 남은 자손이고, 특별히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 마지막 사단과 싸울 여자의 남은 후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단은 인류 역사 속에서 언제나 교회를 공격하였거든요. 단 한 번도 사단이 승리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교회를 보호하셨고 교회의 승리를 언제나 선언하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사단을 향한 최종적이고 완전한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교회는 앞으로도 승리할 거죠. 그리고 사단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무저갱에 갇히게 될 겁니다. 이 마지막 싸움, 사단이 마지막 화풀이를 하고 있는 이 마지막 싸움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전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싸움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싸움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싸움은 승리가 이미 예정되어 있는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교회를 승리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마지막 싸움의 주인공이 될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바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마지막 계명을 여러분 지키고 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증거를 여러분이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라고 하는 증거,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신 성령님이라고 하는 증거를 여러분 갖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여자의 남은 후손입니다. 여자의 남은 후손으로 사단과 마지막까지 싸울 수 있는, 그래서 마지막 싸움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단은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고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지만 한 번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고 한 번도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진 적이 없음을 믿으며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사단은 마지막까지 여자의 남은 자손들과 싸우기 위하여서 몸부림을 치겠지만 이 최후의 싸움에서도 하나님께서 교회와 교회의 남은 자손들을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남은 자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계명을 지키며 우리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최후 승리의 주인공들로 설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